안녕하세요. 법알려주는남자 서초동 이병찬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진행하여야 하는지 개인 파산을 진행하여야 하는지 에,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것을 진행하여야 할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득이 없으신 분은 파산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이 맞고요. 소득이 있으신 분은 회생으로 진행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그 소득이 최저생계비 이하라고 한다면 파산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최저생계비라고 한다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하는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하는데요. 일 인 가구의 경우에는 백만 원 이상 소득이 있어야 하고요. 이 인 가족인 경우에는, 부양가족인 경우에는 백칠십만 원 정도 이상, 그리고 삼 인 가족에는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가용소득으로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부양가족의 수는 얼마의 부양가족이 되는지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야 확인을 하실 수 있, 있겠고요. 대개 보면 노동능력이 있는 배우자의 경우에는 부양가족에서 제외를 하기 때문에 부양가족의 수가 얼마인지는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최저생계비 이하의 소득이 있는 경우라면 파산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하여야 할지 개인 파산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회생 신청 금액이 너무 작은 경우에도, 어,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